예, 렉스턴스포츠 타는 렉스턴 찍사로 차 카페에서 활동 중이었습니다. 예, 접지 참 도고도는 참 그인데요. 저는 신차 때부터 신차 출고 때부터 라디에이터접지, 미션, 오토미션접지, 사람구두기 때문에 TC접지, 배기접지, 하체 접지 싹 다 했고요. 그 다음에 무쏘에 이어서 알터 플러스 보강 푸주 그거요. 각 포인트에 선간 전압 측정해서 마이너스 접지, 마이너스 접지와 알터 플러스 보강 접지를 같이 해야 효과를 봅니다. 이제 요즘 차 카페에서 사륜구동 TCCU 접지하고 ECU 접지, 차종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지만 쌍용차만 유독 좀 마이너스 좀 약하네요. 뭐 내 거기에서 검색해보면은 여러 전문가들이 쌍용차만 좀 유독 마이너스가 좀 약하다는, 요즘 차는 다 옛날 방식 스타일 틀립니다, 완전히. 유독 뭐 쌍용차만의 특징일 수도 있고, 예전 차 뭐 무쏘, 뭐 코란도, 뭐 브란자 타입하고 커먼에 또 진보된 또 LET 엔진하고 틀립니다. 사람을 치면은 청춘 젊은 시절 때 이 상처나고 이러면 빨리 회복이 바로 어듯이 신차 출고 후에 어느 정도 치고 나는 맛이라든지 조용하고 각종 응답성이 좀 뛰어나지만은 세월 앞에 장사 없듯이 자동차도 마찬가지. 뭐 사람마다 체감하는 부분 개개인 차이 느낄 수 있지만은 안 한 것보다 낫다. 내 말에 배치장도 만들면 낫다. 아시죠? 예, 저는 오늘 현대 기아 순정 접지선 활용해서 ECU 작업을 하려고 했지만 구리 배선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뭐 주근색 꿀반 맥가이버 칼 활용해서 만들어봤습니다.
보통 배선의 피부 깔 때, 전용 공구, 무조건 전용 공구가 해야 됩니다. 뭐 라이터를 찢고 뭐 해갖고 피부 벗기면 안 좋습니다. 여기 고정부터 10mm, 그 맞게끔 다시 할 때 제조하시면 되고요. 사람마다 차의 관심도는 다 틀립니다. 돈을 막 칠해서 막 꾸며 사람도 있을 거고, 저처럼 헝그리 다이로 치아가 없으면 잇몸으로 이게 브러쉬 돼가지고 저는 이렇게 이것이 나쁘다 좋다 할 수는 없습니다. 단지 기능성 면에서 보시면은 그것만 생각하시고, 뭐 현대기아 쌍용 절대 안 오죠. 현대기아만 접지선 딱 놓습니다. 저 또한 그 급에서 오토미션하고 배기접지 처음에 했다가 차후에 포터 마이너스 배터리 배선 활용해서, 라디에이터접지, TC접지, 배기접지 해보니까 확연히 차이 납니다. 배선이 있으면은, 작업하고요. 굳이 배선을 사지 않습니다. 저는 뭐 돈이 많으면은 뭐 좋은 배선, 뭐 좋은 단자 활용해서, 쓰시면 되시고요. 그건 개인마다 생각이라든지 다 다르기 때문에 정답이라고 이것이라고 딱 말을 못하겠습니다. 기능적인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이상 차카페 렉스턴 잭사 코사에 사용하는, 다이 접지 배선, 동영상이었습니다.